안녕하세요. 산야초 송준영실버TV 송준영입니다. 오늘도 민통선 안으로 다 다시 한번 도전하기 위해서 들어왔습니다. 이것저것 약초가 무엇이 있나 한번 살펴보도록 해보겠는데, 여러가지 약초를 오늘도 소개시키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산삼만 쫓아다니는 이런 산행보다는 그래도 그 여러 가지로다가 하나하나 배움의 터전으로 다 삼고자 이렇게 다니고 있으니까는, 아, 산삼만 쫓아다니는 그런 산행 하시는 분들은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음, 구독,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의 많은 응원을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여기 잔대가 상당히 큰 놈이 하나 있습니다. 또한 아, 우산나물이 벌써 꽃대들이 올라왔네요. 이 아이들이 벌써 커가지고서 꽃대를 아, 머물고 있습니다. 여기도 이렇게 꽃대가 나와 있는 것이 곧 있으면 꽃이 필 것 같습니다. 우산나무 군락지입니다. 우산나물은 어렸을 때에 아, 뜯어서 묵나물로다가 사용할 수 있는 아, 나물 재료입니다. 아, 아무것도 볼 수 없는 황량한 땅 같아요. 비가 와서 그래도 그나마 아, 밟는 소리가 적어서 좋은데 사뿐사뿐 가뿐합니다. 야, 어찌 이렇게 없을까? 벌써 발 빠른 사람들이 아, 캔자죽은 몇 개씩이나 있네요. 천마 캔자죽을.
아, 다른 곳으로 또 한번 이동해야 되겠습니다. 아, 저 위에 지난해 영지가 아, 솔찬게 자라고 있었네요. 아, 여기가 이 모두가 지난해 영지입니다. 영지버섯은 한해살이로서 아, 음, 밑에가 이렇게 썩었습니다. 전부 이렇게 전부 다 썩어, 썩어가지고 음, 올해도 이 자리에는 이거와 똑같은 사이즈의 모양과 영지버섯이 다시 자생할 겁니다. 영지버섯은 밑둥을 남겨두면은 그 다음에도 여전히 나오니까는 자를 때는 반드시 뿌리째 뽑지 말고 전지로다가 잘라주시기 바랍니다. 군인들 토 쏘는 소리밖에 안 들립니다. 떴다 하나발 하나포 포구 이상 무. 예전 군대생활 하던 기억이 납니다. 음, 여기 잔대가 있네. 잔대. 아, 또 다른 말로는 딱주라고도 하죠. 여기도 잔대가 있고요. 이쪽도 있고 여기도 있고. 아, 이파리가 여러 가지 모습이지만 요렇게 생긴 아, 잔대는 아, 약통이 아주 실하고 좋습니다. 아까처럼 그렇게 큰 잔대는 대부분이 등치만 이만기입니다. 등치만 크지 뿌리는 별로 작은데 오히려 이런 아, 잎사귀를 가진 잔대들은 아, 약통은 오히려 실하고 좋습니다. 내두도 길고. 계속 포를 쏴대는군요. 아, 승마들도 벌써 꽃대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아, 이건 전부 아, 은방울꽃이죠. 여기 아직 은방울꽃은 조금 더 있어야지 꽃 필 것 같아요. 아, 이 아이들이 바로 연삼. 그러니까는 아, 바디나물로서 당뇨에 아주 좋은 아, 약초이지요. 연삼입니다. 연삼. 연화삼이라고도 하지요. 숲속은 좋은데 진짜 아무것도 없네요. 아이고, 아무것도 없이 시원한 공기만 실컷 들이마시고 있습니다. 밤쟁이 덩쿨이 땅바닥에 몽창 깔려있네요. 산에서만 볼 수 있는 아, 나비입니다. 무슨 나비인지 아무튼 이름은 모르겠는데 아, 제비나비 비슷한 종류 같아요. 이렇게 가까이 찍는데도 도망도 안 갑니다. 아, 삼인 줄 알고 가까이 와서 보니까는 아, 드디어 보고 싶어 했던 두루미 천남성입니다. 두루미 천남성. 두루미 천남성은 잎장 자체가 아, 다른 그 천남성에 비해서 잎장 자체도 조금 특이하게 생겼고, 이렇게 이제 꽃대가 올라오면은 아, 두루미 꼬리처럼 아니면 두루미 목처럼 길게 더 올라올 겁니다. 어쩌면 더 일찍 나오는 놈들은 길게 나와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두루미 천남성입니다. 두루미 천남성. 아, 이 정도 아, 오랫동안 낡고 그런 흔적을 보면은 너무 오래돼서 녹슬어서 아주 그냥 하늘하늘합니다. 탄통입니다. 탄통. 아마 육이오 때 어느 병사가 쓰, 쓰던 탄통이 아닌가 싶네요.
야, 날은 덥고 보고 싶은 건 많은데 보여주질 않으시네. 아, 오늘도 역시 또 꽝이네요. 아, 요즘은 매일 먹고 사는 게 꽝만 먹고 사는 것 같습니다. 아, 생각 같아서는 멋진 사구심이나 오, 커다란 오구심이 두시궁 하고 내 앞에 불현듯이 싹 나타날 것 같은 기분인데 없습니다. 아, 오늘도 여기서 산행을 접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차 있는 곳으로다가 이동합니다. 아휴.